야무지게 음식을 뜯어먹는 해적들. 영패를 만지자 깜짝 놀라는 장님?
小子，你认识这个？
江湖上这些年少了许多高手啊，一直有人在网罗天下豪杰，参加一场生死试炼。每场试炼分为五关，不同关卡各藏杀机，防不胜防。百名高手，最终只有一人能活下来。
你道上确实少了些硬茬子，没见到钱呢。
踩着别人命换来的钱，敢收账？
그런데 그때 영패를 노린 자가 있었으니 무협판 배틀로얄 생사시련 함께 보러 let's go! 무술 고수들이 모두 모여 대회가 열리는 곳인데 엄청난 포스를 뽐내는 무림의 고수들. 대회를 알리는 북소리가 울리고
欢迎来到五毒试炼，诸位英雄既接下英雄帖，不远千里前来赴会，想必对五毒试炼早有耳闻。与往届一样，凡是能通过五关考验的英雄，便可获黄金千两。
황금 천냥을 향한 고수들의 대열전이 시작됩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 교만, 의심, 총 오독심의 관문을 통과하라. 첫 번째 관문인 탐욕이 시작되는데 엄청난 황금을 발견하고 눈이 돌아간 강호들. 불길함의 주위를 살펴보는데 석공이 사람들을 조준합니다.
诸位，我们身处试炼，还是小心为上。
别动，动就得死。
함정을 밟은 또 다른 그룹의 고수들.
你骗谁呀？
我数到三，跳出去。
大哥，可是我别！
一、
等我，大哥，以后有什么事，大哥您尽管吩咐，小弟我一定赴汤蹈火再。
황금을 가지러 가려는 그 순간
诸位英雄今日辛苦了，我们为诸位略备了些薄酒菜肴。下一场试炼在明日，请大家在此好好休息。哎，别急，这些东西可不是免费的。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黄金，你这是鸡还是凤凰？
첫 번째 관문에서 얻은 황금과 맞교환하는 무림 고수들. 역시 먹을 거 앞에서는 황금도 필요가 없는 건가?
哥哥，分我一点嘛，啥子都可以噻。
끝날 때까지 아무도 믿지 마라. 독사를 올린 그 순간. 그렇게 즐거운 식사 시간을 마치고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다음 관문은 악괄 관문입니다. 시간 내에 다리를 통과해야 하는 다소 쉬운 관문 같아 보입니다. 손쉽게 관문을 통과한 영대협.
恭喜宁大侠成功通关。
如此便结束，不是很尽兴啊？
看来宁大侠深知这恶蝎之关的精髓啊。
영대협은 어떤 꿍꿍이를 꾸미고 있는 것일까? 너도 나도 다리를 건너가면서 빨리 관문을 통과하려고 하는데 수상한 수신호와 함께 시작된 혈투. 황금 천냥을 향한 치열한 혈투가 벌어집니다. 모든 상황을 파악하고 눈을 가리는 주인공. 요리조리 칼을 피하면서 주인공은 다리를 건넙니다. 엄청난 무공으로 고수들을 제압합니다. 시간이 다 되자 엄청난 독전갈이 풀려나오는데 전갈 소리에 모두 황급히 다리를 건너려고 합니다. 전갈대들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무림의 고수들. 그 앞을 막고 있는 영대협과 길을 뚫으려는 주인공. 드디어 주인공과 영대협과의 전투가 펼쳐집니다.
용호상박의 둘의 대결. 다음 관문은 환섬 관문입니다. 환각 증세를 일으켜 안 좋은 추억을 꺼내 혼란스럽게 하는 관문입니다.
青儿，青儿，
환각 증세로 서로 믿었던 사람을 칼로 찌르고
青儿，
상처를 입혀 마음이 편하지 않았던 여주인공. 목욕으로 마음의 안정을 되찾으려고 하는 그때
看起来你选错了。
여주인공을 이간질하러 온 예쁜 누나들.
如果你靠别人，你是赢不了的，尤其是不要靠男人，女人的命更要靠自己。别说了。
치열한 혈투 속에서도 사랑은 꽃이 핍니다.
好不好看嘛？
好看。
四道关卡乃是奥吴之关。
5명이 한조가 되어 결승전을 통과하라. 협력이 필요한 관문입니다. 서로 협력하여 상대방을 무찌르고 함정도 피해갑니다. 황금 천냥을 가져가는 최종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데스게임 생사결은 무협 영화를 이렇게까지 스토리를 풀어내는 것이 인상 깊은 영화입니다. 남자분들이라면 다들 무난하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도 듭니다. 지금까지 데스게임 생사결이었습니다.
구독과 많이
좋아요 눌러주세요.